아, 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카카오 친구가 굉장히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줘서, 자, 어, 발로, 발로 만든 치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저희랑 같은 선상에 있었는데 지금 이 친구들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먼 길을 되돌아가요. 계속 돌아가고 있죠. 이 교전이 어떻게 끝나는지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 편은 클래식이 어, 베리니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듀커드라고 봐도 무방했어요. 찐라인 왔고, 어, 이걸 첫 번째라고 부르죠. 두 번째, 세 번째 라인에 찐라인 두 번째, 이, 삼 번에 그 적이 들어갔다라는 브리핑. 클래식 친구는 낙오돼서 네모에 들어갔는데 다행히도 네모에 아무도 없었어요. 상대방이 어, 푸시를 하죠. 푸시하다가 저한테 걸렸고요. 카카오가 바로 각을 벌려줍니다. 약간 벌리기 애매했을 거예요, 사실. 약간 돌아서 벌린다는 판단. 배율이, 배율 상태가 좀 좋지, 어, 사이트도 없네. 상대가 푸시를 하고 있죠. 어, 푸시, 각 벌리다가 맞았네. 어그로가 일단 카카오한테 쏠려있는 상황이죠. 제가 뭔가를 해줘야 돼요. 해다한데 몸한데.
대응 사격을 카카오가 좀 세게 넣었나 보죠. 지금 구도를 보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 이 고지대를 먹음으로써 어, 이, 삼 번 찐라인을 다 커버를 할 수 있고, 어그로가 카카오한테 쏠리면 이제 저, 제가 양각을 잡아주는 좋은 구도가 나왔습니다. 다만 상대도 엄폐가 나쁘지 않아요. 일 평집이라든지 담벼락도 일 티어이기 때문에, 아, 일 티어는 아닌데 담벼락도 좋아서 애매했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또 제가 샷각이 나오겠죠? 근데 애매하게 안 나오네. 여기는 봇이었고요. 이 친구들이 약간 싸먹히는 구도가 되었죠? 카카오의 포지셔닝 덕분에. 까비. 계속 개피로 사네. 백업을 해봤지만 고지되었기 때문에 커버 샷이 애매합니다. 제가 옆에서 쏘죠. 클래식 친구도 뒤늦게 합류를 해요. 파밍 상태가 좋진 않았네요. 서클이 잠겼고, 어, 이 구도가 계속 길어지면 좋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파밍도 여기라, 여기밖에, 여기 하나밖에 못 먹었어요. 지금 세 명이. 아, 물론 클래식은 아니지만 저희 두 명이 여기 하나밖에 못 먹었기 때문에 이러다가는 굶어 죽는다고 생각해서 약간 적극적으로 움직여 봅니다. 좌각으로 움직여 봤고요. 빼는 거 위치 확인했고, 일단 해우소에 여기 있었는데 빠졌나 보다. 뭐, 뭔 소리야? 왜 소리가 뒤에서 나냐? 왼쪽에서도 들리지 왜? 왼쪽에 없는데? 지금 사이, 사운드가 좌우가 반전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카카오가 때려주고 있는 거죠. 빵치 쪽으로 붙는 거 한 대 클리어. 이거는 카카오 포지션, 카카오의 포지션 덕분에 게임이 좀 쉽게 갔어요. 만약 여기서 옹기종기 모여 있었으면 얘네들이 막 이거 언덕 먹고 집 먹고 해서 저희가 싸먹히는 구조였을 겁니다. 들어가는 게 녹록치 않았어요. 저기 있는 건 확인을 했고, 집가에 있는 줄 알았는데 빠진 듯.
반발. 어, 이건 약간 나이스. 둘기절. 클리어. 어, 왜 소리가 이거 좌우반전 됐냐? 휴벨. 카카오가 다 클리어 시켜줬고, 오프닝에서 봤던 장면이죠. 이쪽에서 있는 거 알고 얘네들은 눈으로 확인했어요. 애답 있는 것도 알고. 기절된 거 살린다. 뒤에서, 뒤에서 쏘는, 쏘는 거 알죠? 일단 클리어. 도, 동구장, 아니, 아니, 돈방커 클리어. 정면에 아직 있음. 왼쪽에서 쏠리는 엠케이는 우측에서 쏠린 겁니다. 지금 좌우가 뭔지 모르겠는데 반전됐어요. 그래서 카카오가 계속 도는 판단을 해줘요. 어, 이, 사실 이게 굉장히, 동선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거는 버텨주는 쪽에서 계속 오래 버텨줘야 되거든요. 시간이 꽤 흐르도록 돕니다. 저라면 이렇게까지는 못 돌렸을 것 같아요. 아군 다운됐고, 상대도 한 명 다운이니까 푸시할 시간을 좀 벌었죠. 이렇게 되면 양각을 잡을 수 있는 구도가 떴죠. 다만 이제 카카오 입장에서는 저 위치를 확, 완전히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섣불리 발소리를 내면서 들어가기가 애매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버티고 있는 사람은 버티고 있는 사람은 어그로를 끌어서 상대의 총소리를 내게 함으로써 위치를 드러내줘야 돼요. 나이스. 깔끔하게 클리어 됐죠? 이거는 카카오가 크게 돌았던 것이 한몫했습니다. 서클이 여유가 남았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도 시간 낭비가 별로 없었고 좋았네요. Circling 하는 과정에 엠케이한테 걸려서 다운됐고, 왼쪽 아니고 우측이에요. 사운드가 지금 좌우 반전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지대에서는 백업이 애매하죠. 카카오 서클 타고 있고 피다는 거 보니까 애매하죠. 그래도 골라인이 가까우니까 뜨드드드 점프! 나이스. 이러면 리바이브 되죠. 클래식 피가 여유로웠던 게 좀 한몫했습니다. 이러면 살았고, 저의 역할은 지금 엠케이가 아군 쏘는 거를 커버해줘야 되는데 저지대라서 커버각이 안 나와요. 움직임은 보이고 얘도 저를 보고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 정면으로는 못 뚫겠다. 돌아서 이 집가를 틀-, try 해보자 라는 판단. 그 와중에 이 엠케이 친구들이 다른 데서 교전을 하고 있더라고요. 엠케이가 약간 개인 행동이었습니다. 까비. 카카오가 백업해주고 있고, 엠케이 두 대 맞췄으니까 지금 회복하고 있을 때 뛰어본다는 판단. 나이스. 우리 빼고 두 명인데 끝난 것 같죠? 아무래도 엠케이 한 명 있고 건너편에 하나 더 있고. 여기서도 카카오가 제일 먼저 각을 벌려주고 있죠. 집가를 먹는 게 안전한 판단인데 저기치가 끝났다 보니까 좌각으로 크게 크게 돌아줌으로써 좀 더 확실한 치킨각을 만들어주는 거죠. 아무래도 안전한 선택보다는. 자, 아군의 위치가 좌우로 크게 벌려주면 좋으니까 제가 집으로 합류하는 게 아니라 우각을 벌려줌으로써 각을 벌려주는 판단. 어, 이건 베리니의 판단. 왜 안 먹어? 갑바 새거 아니야? 어딨누? 확인. 이건 굳이 에따블 안 잡아도 에이알 거리기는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상갑이라 약간 애매했나 싶긴 했는데 여기 어딘가에 적이다. 그래서 카카오가 또 뛰어, 또 뛰죠? 우리 맨발의 카카오. 진짜 맨발이냐? 맨발의 기봉이 같은 느낌인데. 적 확인. 나이스. 깔끔. 이번 편은 사실 카카오의 발로 만든 치킨이죠? 어, 계속 끊임없이 각을 움직여줌으로써 상대로 하여금 예측을 못하게 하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아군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각을 카카오가 잘 만들어 주어서 굉장히 무난하게 치킨 각이 나왔습니다. 물론 중간에 엠케이한테 다운될 뻔했고 또 서클에 타 죽을 뻔도 했지만, 어, 클래식의 이제 메르시 활약으로 잘 들어왔네요. 저는 에따브로 재미를 크게 막 보진 못했습니다. 저지대라서. 그래도 아군의 킬수가, 어우, 카카오 칠 킬이나 했네. 킬수가 굉장히 많았던 그런 편이네요.